예, 이제 오 장 인간론입니다. 인간, 인간아, <laughs> 그 얘기만 했는데 그 인간. 어, 여러분들은 그, 아, 이제 말씀 먼저 볼까요? 인, 일, 인간의 기원. 예니가 읽어보세요.
사람이 언제부터 어떻게 존재하기 시작하였는가 하는 논의 중에 크게는 창조론과 진화론이 있다. 비기독교인이나 무신론자들은 인간이 진화의 결과로 이 지구상에 나타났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창조로 인간이 존재하게 되었다고 믿는다.
예. 아마 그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협적인 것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진화론. 진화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빅뱅에 대한 얘기 잠깐 했었는데, 어, 빅뱅 그냥 없던 것이 갑자기 있다가 갑자기 터져가지고 생겼다. 요것보다는 그래도 만들었다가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 그렇지 않나요? 이 종이 그냥 자, 자고 일어났으니까 아니 이백 년, 삼백 년, 아 삼백 년은 안 되겠 몇, 몇백억 년이었죠. 몇, 몇백억 년. 이백억 년 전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종이 생겼다. 좀 그렇잖아요? <laughs> 아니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하여간 그 이 진화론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부턴가 어, 자리를 잡게 돼서 요즘에는 학교에서 다 진화론을 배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어, 어려운 것 중에 하나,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학교에 가면 다 진화론을 배워요. 근데 진화론이라고 얘기하고 진화론이라고 별로 잘 얘기하진 않아요. 그냥 원래 원숭이였는데 이렇게 하고 사람이 됐다, 뭐 이런 식이니까. 그래서 그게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사람 머릿속에, 인식 속에. 그러니까 그냥 당연히 창조론은 아니고 진화론이에요. 그러니까 진화론이 기본적으로 어디에서나 다 있으니까 결국에는 그 비기독교인들이 이걸 믿기가 어려운 거죠. 만들어냈다는 걸 믿는 것이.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쭉 그렇게 자랐는데, 그게 당연히 알고 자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 아니네? 내가 학교에서는 분명히 진화가, 진화가 됐다 그랬는데 교회 가면은 진화는 틀리다고 얘기하니까 그럼 어떡하겠어요? 아이들이 이제 머릿속에서 헤매는 거죠. 야, 이게 옳은 거야, 아닌 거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험에도 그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교회에 있어서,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큰 문, 어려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진화의 결과로 나타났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창조되었다고 한다. 넘겨주세요.
찰스 다윈이 주장한 진화론. 그러니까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이 이제 주장을 한 거죠. 진화론. 아, 그래서 생명의 기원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자연의 자연적인 진화의 결과로 생명체가, 생명체가 났다. 진화는 수억 년이 더 되는 태고로부터 시작되고 원숭이에서 유인원으로 진화했다고 생-, 얘기한다. 진화론에서는 서로 다른 종류의 생물들이 존재하게 된 것을 오랜 기간에 걸쳐 점점 단순에서 복잡으로 하등에서 고등으로 진화한 결과라고 말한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 그럼 중간은 어딨냐? 진화가 됐다면 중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중간 있어요, 없어요? 고릴라? <laughs> 사람, 사람과 그 원숭이의 중간이 고릴라인가? 고릴라가 오랑우탄이 머리가 좋은가? 하여튼 뭐 그 중간이 그거예요? 아니잖아요. 걔네들은 짐승이고 사람은 사람이잖아요. 중간 단계가 없죠. 그런 거죠. 그러고 그러고 얘기하면 또 빙하기 때 또 다 죽어서 그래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laughs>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중간, 중간이 없어요. 중간. 하등에서 고등으로 진화한 결과면 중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중간이 없어. 그러면 인간이 완전히 진화의 완, 완성체인가? 그렇진 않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무신론을 신봉하는 공산주의자에게 유물주의, 정신보다는 물질이 우선이다. 사상을 가지고 있음에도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은 존재 자체를 부인한다는 거죠. 근데 제가 종종 얘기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진 않지만 있는 것은 상당히 많다. 전기부터 시작해서 물, 아니 공기 이런 것들은 그렇자, 그렇잖아요. 이런 것들은 안 믿는다. 그래서 물질로 되어야 믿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은 사실 말이 좋아 진화죠. 원래는 저절로죠. 저절로. 그냥 어쩌다가 보니까 된 거죠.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발, 자연 발생적인 진화의 결과로 존재하게 되었다고 믿는다. 그리고 그 다음 넘겨주세요. 그러나 여기 예, 예원이가 읽어보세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각 종류의 생물을 하나하나 다른 종류로 만드신 결과라고 말한다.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짐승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한다.
예, 하나님이 다 종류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모든 종류대로 다 만든 거예요. 만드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육체는 다른 동물과 마찬가지로 흙으로 봤다. 그 동물들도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사람도 흙으로 만들었고요. 다른 동물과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사람은 육체와 영혼을 가집니다. 그래서 사람은 뭐가 있어요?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죽으면 사람은 어디가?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는 거죠. 영혼이 있으니까. 근데 동물은요? 없어요. 걔는 죽으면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그 동물들은 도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이 있기 때문에 발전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기술이 발전을 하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지, 전화기도 없다가 전화기 생기고, 전화기도 어떻게 들고 큰 거 들고 다니다가 조금은 작은 거 들고 다니고, 뭐 이어폰 이런 것들을 못 해내죠. 짐승들은 못 해내, 못 해냅니다. 조금이라도 발전했어요. 여러분, 원숭이가 막대기 들고 다니다가 아 힘드니까 이거 좀 더 깎아가지고 창을 만들어서 던지자, 그래요? <laughs> 절대로 그렇지 않죠. 개가 개가 다니다가 야, 네 발로 다니까 야 우리 이제부터 두 발로 다니자 그러고 두 발로 다녀요? 뭐 가, 그런 애 선한 애들이 있긴 하지만 다니지 않잖아요. 그대로예요. 백 년 전이나 천 년 전이나 원래 신약 성경에서는 여, 여, 인류 역사를 보통 육천 년 정도로 보는데 그 정도로 보거든요. 육천 년. 그러니까 아담부터 성경 기록 때 쭉 가면 아담이 한 육천 년 전 사람인 거예요. 뭐 그 육천 년이니까 이것도 시간이 바뀌긴 하니까. 그런데 그전 그럼 육천 년 전에 만약 개가 있었다. 그 육천 년 전에 개의 후예인 지금의 개는 똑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성장하지 않아요. 진, 지능이 늘어나거나 뭐 도구를 잘 쓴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짐승은 똑같아요. 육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육천 년 전의 개나 지금 개나 똑같이 똑같은 개예요. 육천 년 전의 원숭이나 지금 원숭이나 똑같은 원숭이에요. 절대로 발달하지 않습니다. 도구를 쓴다던가 <laughs> 차를 타고 다니던가. 왜냐면 그때도 그때도 개 원숭이였고 지금도 원숭이면 그때 그 걔네들 원숭이끼리 사는 동네는 좀 발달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똑같아요. 바뀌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랑 여자랑 따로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남자로 태어난 아이는 그제 계속 남자, 여자로 태어난 아이는 계속 여자죠. 안 그래요? 여자로 태어났는데 애가 남성성을 해가지고 있다가 막 바, 바뀌어요? 남자로? 이제는 바꾸려면 호르몬제 맞고 수술하고 그래서 바뀌는 거지 그냥 바뀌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냥 바뀌어요? 남자가 여자로 바뀝니까? 못 바꿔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건 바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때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바뀌지 않습니다. 뭐 태어날 때부터 뭐 아이가 뭐 태어날 때부터 막 코수염 나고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laughs> 예, 그렇잖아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요. 됐어요. 예, 그 사람만, <laughs> 예, 사람만 성장을 해. 사람이 제일 늦게 자라죠. 태어나서부터 걸어 다니려면 일 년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사람이 제일 늦게 성장하는 거잖아요. 짐승들은 태어나자마자부터 조금 있다가 걸어 다니는데, 그럼 걔네가 더 발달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걔는 태어나자마자 걸어 다니는데. 그렇죠? 사람은 걸어 다니지도 못해. 그렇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들은 창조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거죠. 왜? 우리를 만드신 분이니까. 개들이 모여가지고 예배드려요? 안 하죠. <laughs> 영혼이 없어서 그래. 네, 넘겨주세요. 다음. 영이 없어서, 영혼이 없기 때문에 걔네들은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영혼이 있다면 아마 그, 그들의 세계도 좀 바뀌었겠죠. 인간의 가치와 구조. 소나 개, 돼지는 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비싸다. 그렇죠. 무게도 아니까. 사람은요? 예, 그걸로 따지지, 무게로 따지진 않죠. 가치가 다르다라는 거죠. 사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육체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인격과 정신, 중요한 영혼, 그것을 평가하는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가? 그래서 공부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기술을 익히든지, 그것 중에 하나 하는 거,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하기 싫, 공부하기 싫으면 뭐 해야 돼요? 기술을 익혀야죠. 그렇죠. 둘 중에 하나는 공부를 잘해서 뭐 장학금을 타고 다니든지 아니면 기술을 익혀서 그걸 그 일들을 하든지. 전문가들 있잖아요. 전문가들 얼마나, 아버님도 그쪽으로 아까 사십 년? 오십, 사십 년? 오십 년? 그 정도 그 오랜 세월을 하는 거예요. 기술자죠. 기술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평가할 수 있어요? 공부 잘하는 사람하고 기술이 좋은 사람하고 평가할 수 있어요? 그런 걸로 평가하지 않았어요. 인간은 그런, 그렇게 평가되어지지 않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급이 높고 돈이 적은 사람은 급이 낮고 그런가요? 가끔 하다 보면 정치하시는 분들이 일반 평민들 보고 개나 돼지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가 개나 돼지예요? 아니잖아요. 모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laughs> 그분들이 개나 돼지인가? 하여튼 뭐, 예, 그런 거예요. 사람은 인격과 정신, 영혼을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살아야 합니다. 넘겨주세요. 과학자들은 인간의 구조, 여기 예인이 읽어보세요.
과학자들은 인간의 구조를 머리, 몸통, 팔, 다리 등으로 구분한다. 눈에 보이는 대로 인체를 나누는 방법이다. 그러나 성경은 육체와 영혼으로 나눈다. 육체는 영혼을 덮는 그릇에 불과할 뿐이며 시간이 흐를수록 낡아지다가 마침내 깨어지는 질그릇처럼 죽임을 당하게 된다. 그러나 영혼은 질그릇이 담겨진 보배와 같고 특별히 구원받은 영혼은 천하보다 그 가치가 더욱 귀하다. 이와 같이
예, 고까지. 예, 그 인간을 이제 머리, 몸통, 팔, 다리 이렇게 나누죠. 이건 그냥 그 실질적으로 보는 거고, 사람은 성경은 육체, 육체와 몸과 영혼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평가를 할 때 몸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평가해요? 영혼으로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영혼, 영혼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런 것. 몸으로서 따지면 몸의, 몸의 기준을 따지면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영의 기준은 다르죠. 영의 기준은 사실 판단하기가 어려워. 우리는 기준, 그 가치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항상 그러잖아. 판단하지 말라고. 저 사람 신앙생활 일 년 했다. 나는 신앙생활 백 년, 백 년까지 할래. 오, 팔십 년 했다. 누가 더 높아요? 판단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일 년 한 사람이 훨씬 더 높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팔십 년 한 사람보다. 그렇잖아요. 십 년 한 사람보다 훨씬 더 높을 수도. 아, 심지어는 한 달 다닌 사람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믿음으로 따지면. 그렇잖아요. 제가 저도 뭐 크리스찬이어서 목회자로서 제가 볼 때 제일 많이 성장하는 사람들, 교회 아예 안 다니던 사람들이 제일 성장을 잘해요. 왜? 이분들은 하라는 대로 해. 그러니까 제자 교육을 시켜도 이게, 이게 하시라는 대로 그대로 합니다. 근데 이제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요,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다 아는 얘기인데요. 다 아는, <laughs> 다 아는 얘기면 좀 그렇게 사시지. <laughs> 그렇죠. 여러분, 그러죠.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살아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말을 잘 안 들어요. 사람들이. 말을 잘 안 듣는다고. 아, 물론 우리 교회는 말 잘 들으시는 분들만 계시니까. 여러분, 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냥 몸, 몸통이 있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영혼이 있으니까 판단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천하보다 귀하다. 그래서 몸과 육체와 몸, 육체, 육체가 몸이니까 몸과 영혼을 나눈다라는 거예요. 몸과 영혼을 나눈다. 어, 넘겨주세요. 한편 상엽이 보이나? 아, 예원이가 읽어주세요.
한편 인간의 본질을 설명할 때 육체 외의 비물질적인 부분인 영혼을 영과 혼을 구분하는
예, 그까지만 얘기 보면 돼요. 보통 영, 혼, 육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 것도 있기는 해요. 이걸 삼분법이라 세 개니까. 근데 보통은 영과 혼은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법으로 그냥 육체와 몸과 영혼이 있다는 것. 근데 영혼, 육이 있다는 것도 틀리진 않아요. 왜냐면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냥 영혼이 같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겨주세요. 나중에 그냥 딱 그렇게만 아시면 영혼을 그냥 묶으시면 돼요. 다음, 영혼의 기원. 인간의 영혼은 어디서부터 언제 또 어떻게 육체에 들어오는가에 대해서 나온다. 이게 이제 신학적인 내용들인데 한번 볼게요. 아, 영혼 선재설. 여, 인간의 영혼이 육체보다 먼저 존재하고 있다. 육체가 만들기 전에 이미 존재하고 있던 영혼이 이렇게 몸이 만들어지면 들어온다. 이게 오리겐이 주장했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죠? 그래서 오리겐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틀린 말이에요. 영혼이 선재할 수 없습니다. 다음, 그냥 그런 게 있네? 라고 보면 영혼 창조설. 개개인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창조해 주신다는 주장인데 몸은 어, 부모로부터 물려받지만 영혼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타락한 영혼을 창조하셨다는 문제가 발생한다. 터툴리안의 주장인데 영혼 창조설도 일단 들어보면 좀 별로 안 좋은 거, 안 좋아 보이죠? 예, <laughs> 별로 안 좋, 별로 안 좋아 보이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laughs> 영혼, 영혼 창조는 하셨겠죠. 근데 이게 신학이나 이단들이 좀 그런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 맞, 맞잖아. 하나님 창조하신 거 아니야? 영혼 창조하셨잖아. 몸은 부모로부터 물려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개념으로 생각하는 게 몸은 하나, 당연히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는 게 맞죠. 태어나는 거니까. 근데 그것도 우리가 정확하게 말하면 다 창조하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몸과 영혼은 전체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고 보는 게 나아요. 태어나긴 하지만. 아, 이해하셨죠? 터툴리안의 주장. 그 다음 영혼 유전설. 부모로부터 몸과 영혼을 함께 물려받는다라는 것. 루터파 신학자들. 유전이 뭐예요? 이게 좋은 의미로는 보통 잘 안 하고 나쁜 의미로 병으로 내가 유전 <laughs> 내가 유전 유전되었다. 근데 그런 유전 있잖아요. 부모님이 머리가 좋아. 그러면 아이도 머리가 좋다. 이런 것 정도는 뭐죠? 운동신경. 부모님 운동신경이 좋아. 그러면 아이들도 운동신경이 좋을 가능성이 크죠. 그런 것들. 뭐 그런 것들. 하여튼 그런 것들에서 어떻게 돼? 유전, 유전, 유전되었다는 거. 몸과 영혼을 함께 물려받았다라는 거죠. 태어나면서 몸과 영혼이 함께 물려받았다라는 거. 에? 그러면 부모의 영이 애들한테 오나? 그거 그 개념은 아니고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거죠. 네, 유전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이어진다라는 것으로 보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굳이 나누는 것은 사실 그 그렇게 크게 의미하지 않는데 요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나오는 거냐면 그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여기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예은이가.
명령에 따라 사람은 몸과 함께 영혼도 자연적인 생식 과정을 통해 물려받는다고 보아야 한다. 따라서 아담의 자손 된 모든 사람은 아담의 죄로 인해 부패한 본성을 타고나는 것이다. 자기의 의지에 따라 실제로 죄를 짓는 것을 자범죄라고 한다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죄는 원죄 또는 유전죄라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 그 영혼이 거듭나는 구원의 은혜를 받아야 한다.
예, 이게 유전이 됐다는 것을 굳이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아담과 하와가 다음에 이제 죄론에서 좀 더 볼 건데, 아담과 하와가 원래 따먹지 말라는 걸 따먹었잖아요. 요거 알면 죽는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선악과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해서 뭘, 무슨 일이 발생을 했냐면, 원래 사람은 선하게 창조되었고 선만 알아요. 그래서 죄라는 걸 아예 몰라. 그래서 죄 짓지 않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욕을 하지 않는 거죠. 이 사람 태어나, 태어나면서부터. 그런데 죄를 지으면서 무엇을 알게 된 거야? 욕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죄를 몰랐는데 이제는 뭘, 알, 뭘 알게 된 거예요? 죄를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요게 누구한테? 자녀들에게 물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났어. 근데 나는 태어났는데 나는 죄 진 적이 없잖아요. 내 완벽한데. 그렇잖아요. 애가 태어나자마자 뭐, 뭐 죄질 리가 없잖아요. 죄질 수도 없지. 한 살 때까지 걸어다니지도 못하는데. 근데 이러었어요. 그런데 무엇이 너무 같이 따라가냐면 죄가 따라가는 거예요. 나는 죄진 적이 없는데 쉽게 얘기하면 그 아빠가 빚이, 빚이 엄청나게 많아. 그 이 아빠가 아버지가 돌아가셨네? 그 이 빚이 누구에게 가요? 자녀에게 가죠. 아니 이 빚이 왜 나한테 상속돼? 나는 한 나는 빚을 져, 져본 적이 없는데? 그죠? 맞아요, 틀려요. 근데 내려가죠. 근데 이 아이가 그걸 안 받을 수도 있죠. 빚을. 뭐 하면 돼? 안 받겠다고 그러면 돼요. 그런 법이 있어요. 그죠? 그 빚을 안, 안 받고 그냥 자기가, 아니 안 되나? 되나? 제가 요즘에 머리를 하도 많이 써가지고 <laughs> 이건 하여튼 뭐 하여튼 자기가 이걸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그 기회가 있다고요. 아담이 지은 죄를 우리가 그 씻음 받을 수 있는 기회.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거를 보통 우리는 이게 이걸 원죄라고 하거든요. 원죄. Original sin이야. 그래서 이거는 그냥 타고나는 거야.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우리의 선조들에 의해서 그냥 죄가 이렇게 내려온 거죠. 이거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요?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없어져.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자동적으로 없어져. 그 원죄는 사라져. 그런데 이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자범죄죠. 자범죄는 내가 살아가면서 죄를 짓는 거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어, 회개함으로 인해서 회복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런 것들은 그냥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인간. 오늘의 인간론이잖아요. 인간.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가장 이, 이 땅에서 가장 완벽한 존재로 창조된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성격도 다르고 뭐 실력도 다, 실력이라는 것은 자기가 키우면 되는 거고, 성격은 뭐 내가 바, 원래 타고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타고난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만약에 좋지 않은 거라면 다 끊어내는 것이 중요하고요. 좋은 것이라면 어떻게? 다 개발해서 이어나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렇다고 아유 어떤 아이들은 유전적으로 워낙 좋아가지고 그 책을 한 번만 봐도 다 외운다던데 우리 엄마 아빠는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laughs> 난 안 되네? 뭐 이런 이런 것에 갖다가 붙이지 말고 <laughs> 내가 우리 부모님이 신앙생활 잘해서 나도 신앙생활 잘한다, 뭐 이런 이런 것 정도? <laughs> 그런 것 정도. 하여튼 어, 인간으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은 항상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사탄이 존재하니까. 그래서 사탄은 항상 우리들을 어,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려고 합니다만 우리가 그것을 이겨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론에 있어서 아까 처음에 보았던 가장 중요한 것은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완벽한 존재로 선하게 창조되었다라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완벽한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 창조됨에 있어서 감사하고 살아가시면 되겠죠. 그렇지 않고 아, 어렵고 힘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어렵고 힘들어지겠죠. 그런 것들 어, 보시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해서는 이게 언제부턴가 이제 진화론이 완전히 웬만한 곳은 웬만한 나라들은 다 사로, 다 잡아버렸는데 어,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잘 어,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어, 완전히 그냥 진화된 것이, 아 그러면 생물이 없어지려나? <laughs> 그러면 생물에서 배울 게 없나? 생물에서 배우죠. 그렇죠. 진화론, 아 어디서 배우나? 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이건 국사에서 배우나?
생, 생명? 생명과학이라는 게, 아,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아, 생물에서 배우는 거 맞아요? 어, 그쪽에서 배우죠. 생물학 쪽에서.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을, 왜냐면 이것도 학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냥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자라면서 그냥 진화론을 배우고 자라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줄 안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어, 믿는 우리들, 우리들은 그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을 필요가 있죠. 또 우리는 그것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가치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짐승은 무게로 판단을 합니다. 가치를. 근데 고기 육질? <laughs> 육질을 가지고 <laughs> 판단을 하는데 <laughs> 근데 인간은 가치, 인간의 가치는 인격적이냐 도덕적이냐 이런 학문적이냐 이런 것들로 판단을 하는데 중요한 건 영혼으로 판단한다는 거죠. 우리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짐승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짐승과 감히 비교할 수 없어요. 인간 아무리 가치가 있는, 요즘에는 뭐 그 아이 우리 아이들보다 그 반려동물? 반려동물이라 그러죠. 반려동물이 유모차에 많이 타고 다니시던데 이분들이. <laughs> 근데 그런데 어, 그렇다고 뭐 그들의 가치가 뭐 낮다 그런 얘기는 아니긴 한데, 그래서 그 뭐 반려동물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것처럼 여러분 인간은 좀 더 평가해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짐승도 그 정도의 평가를 받는데 사람을 여러분 짐승 취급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인간의 가치는 인간의 눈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치가 아주 아, 위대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 형통하는 삶, 귀하고 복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어, 광고 하나 하면 다음, 다음 주 주일은 오전 예배까지 드리고요. 오후에는 쉬고요. 그 대신에 밥은 먹으면 <laughs> 밥은 먹고 어, 수요일 저녁 예배, 수요 예배까지 쉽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고요. 어, 우리 명절 잘 보내시도록 하시고요. 어, 이제 날이 조금씩 선선해지고 있죠. 선선해지고 있는데 이럴 때 되면 또 환절기라고 또 감기 또 걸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요즘에 코로나 엄청나게 심하게 많이 그 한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요즘에 마스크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코로나도 일단 그래도 조심하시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